내 이름은 푸시. 게이시르 소속 임페리얼 발키리이며 ISS 요원이며 라이트 블링거의 탑승자이며 베라무디로부터 인류를 구하고자 했던 자들 중 하나이며 메비우스의 우주를 조정하는 존재 시즈다. 내게 주어진 역할은 조안 카트라이트. 지금껏 아무 문제 없이 메비우스의 우주를 조정하며 무한히도 많은 우주를 반복해왔다. 그래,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이 이 우주를 반복해왔는데. 크리스티앙. 난 마스터의 명을 수행하기 위해 태어난 시즈다. 그런데 대체 왜 그 사람이 이렇게 신경 쓰이는 걸까? 푸시라는 넘버를 받기 전부터 조안을 연기한 탓일까? 아니면...
푸시 선배님!
나레크.
뭘 하시길래 그렇게 넋놓고 계세요?
왜 이렇게 늦으신 거죠? 예정된 시간보다 30분을 늦었지 않습니까?
에이, 선배님도 다 아시면서. 방주 시스템이 완공된 지 얼마 안 되어서 여기저기 에러가 많아요. 리카운트 사건 때문에 날아간 데이터 정리도 해야 하고. 저희 같은 하위 시즈들은 앉아있을 시간도 없다니까요. 그 음침한 남자 때문에 라이트 블링거가 제 시간에 출항하지 못...
나레크, 잡담은 거기까지 하시죠. 바로 이너월드 안전교육을 하겠습니다.
네. 영자 보관소 증축 작업 도중 폭발이 발생하였습니다. 가까운 시즈들은 곧장 현장으로 출동 바랍니다.
가도록 하죠.
네? 교육은 어쩌시고요?
2급 긴급 경보입니다. 그리고 해당 이너월드에 접근할 수 있는 넘버는 현재 저뿐입니다.
<laughs> 넘버들은 서로 그런 것도 알 수 있군요. 어? 푸시 선배님, 같이 가요!
아! 당장 노란 대가리 데려와!
샤크바리, 제발 흥분 좀 가라앉혀요.
지금 내가 가만히 있게 생겼어? 벌레 같은 피조물한테 죽었는데!
그래서 그 안타리아인이 여기 있나요? 아까부터 엄한 사람들만 죽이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긴 아무래도 저희가 알던 곳이 아닌 것 같아요. 마치 오디세이오 같은, 아니, 그보다 더 발전된 형태의 우주함 같은데.
그딴 거 알게 뭐야! 다 부수다 보면 나오겠지!
그렇게 세월이 지났는데도 여전하네요.
멈추세요.
그래, 그만두지 못해?
지금 나더러 한 말이냐, 벌레?
우와, 진짜 거만하다. 과연 전쟁의 신답네요.
과연 죽고 싶단 거구나.
샤크바리, 이번엔 죽이지 말아요. 당신이 찾고 싶다던 그 사람이 어디 있는지 물어볼 수 있잖아요. 기왕이면 여기가 어딘지도 물어보면 좋고.
<laughs> 그건 좋은 생각이군. 좋아, 반쯤 죽여주지.
어떻게 아벨리안 영자 보관소에 있던 영자 코드가 밖을 벗어났는지 알 순 없지만 상대해드리죠.
<laughs> 뭐야, 갑자기 힘이 안 들어가잖아. ESP가 약해지고 있어.
이너월드 내의 영자 코드들은 넘버의 관리하에 있지. 그 영자 코드에서 나온 ESP를 가지고 싸우는 당신들이 우릴 이길 리가 없잖아?
영자 코드? 그게 뭐죠?
그것도 몰라? 영자를 시스템에 맞게 코드화하는...
이제 두 분 다 얌전히 계세요. 당신들을 해칠 생각은 없습니다.
부시 선배님! 이스킨데룬은 제가 맡을게요.
나레크, 안 돼요! 나레크!
지금 감히 날 앞에 두고 방심해? <laughs> ESP가 없어도 우리들에겐 아머가 있다고. <laughs> 상대도 안 되는 게 까불긴.
어머? 방금 무릎 꿇지 않았어요?
시끄러! 살려두려고 했는데 계획 변경이다. 일단 이 녀석들은 찢어 죽여버리겠어.
크리스티앙. 마지막까지 그 사람이 떠오르다니. 메모리 데이터 오류가 분명해.
죽어.
스탑! 이너월드에서 이렇게 날뛰면 곤란합니다. 가뜩이나 급조한 방주라 문제가 많다고요.
이 자식, 너 뭐야?
제 이름은 도리도리라고 합니다.
ESP가 완전히 사라졌어. 어떻게 이런 일이... 당신은 누구죠?
이너월드 내에서 알파의 권한은 매우 강력하죠. 그 상대가 신이라고 하더라도 말이죠. 그럼 이제 감옥으로 가시죠. 푸시, 괜찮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알파, 저도 신경 써주세요.
푸시, 달 손실률이 꽤 높군요. 일단 수리부터 하시죠. 넘버는 존엄을 유지해야만 하는 직책입니다. 그렇게 부상을 입으면 곤란해요.
죄송합니다.
뭐, 그래도 이너월드 아니라 큰 문제는 없었군요. 여긴 어디까지나 코스모스 시스템이 제어하는 시뮬레이션 공간. 저희에 의해 구현된 존재들이 통제를 벗어날 리가 없죠. 일단 그런 몸으로 교육을 하는 건 무리일 테니 감옥에 가둔 두 신들의 감시를 부탁드리죠.
알겠습니다. 나레크, 아무래도 방주 교육은 다음으로 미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배님도 빨리 수리부터 하시죠.
네, 그러도록 하죠. 그럼.
나 같은 하위 시즌은 안중에도 없던 건가? 신의 힘이라면 푸시를 없앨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제게 ESP가 모이질 않아. 이번에도 ESP를 억제하는 것인가? 무기까지 뺏겨서 힘이 더 안 나잖아.
그러니까 진정 좀 하라고 했잖아요. 괜히 난동을 부렸다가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잔소리라면 그만둬. 너무 많이 들어서 지긋지긋하다고.
그럼 잔소리 들을 짓을 하지 말던가요. 아무튼 이대로 가만히 있다가는 무슨 짓을 당할지 모르니 탈출 방법을 생각해보죠.
감청장치가 있다는 걸 모르나 보군. 생각보다 쉽게 대응할 수 있겠어.
샤크바리? 예전에 베라모드 오빠랑 같이 감옥에서 탈출했던 거 기억나요?
덴플린드 연구소에서 탈출했을 때 말하는 거야?
네.
그게 언제적 일인데.
기억하냐고요.
기억하지.
좋아요. 감시자들이 우릴 확인하러 올 때 잠시나마 ESP 제어 장치가 약해져요. 그 틈에 모든 ESP를 문에 쏟아붓는 거예요.
치, 알겠어.
그런 약점이 있었군. 문을 열 땐 ESP 억제력을 최대치까지 올려야겠어.
아까 그 사람들 왜인지 베라모드 오빠랑 비슷한 영자를 가지고 있던데. 거기다 여긴 또 어딜까요?
네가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아벨리안 수석이었던 샤크바리가 어쩌다가 이렇게 단순무식한 사람이 되었담.
아, 진짜. 언제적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샤크바리,
또 뭐야?
도리도리라는 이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응? 그런가?
잘 생각해봐요. 아르케에 있을 때 들었던 것 같은데.
아, 생각났다. 파치나 행성에서 몬스터 마스터 대회를 열었던 인간이잖아.
알파가 그런 활동도 했었나?
그런 사람이 대체 왜?
도리도리라는 이름을 가진 동명이인일 수도 있잖아. 베라모드라는 이름도 안타리아 성단 내에 꽤 많았으니까.
안타리아 성단. 그립네요.
그립기는 베라모드 따라다니다가 허구한 날 죽을 뻔했잖아.
그랬죠.
그거 기억나? 벨로스 실험실 탈출할 때 말이야. 하이델룬을 만났을 땐 정말 죽을 뻔했었지. 괜히 아델룬의 대장이 아니더라고.
하이델룬?
그랬죠. ESP가 강한 것도 아닌데 전투력은 저희보다 뛰어났었죠. 만약 도망치지 않고 계속 싸웠다면 위험했을 거예요.
아슈레이 후임으로 온 녀석이었지? 기본 전투력만 보면 아슈레이보다 한 수 위였던 것 같은데 말이지.
소문에 따르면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뒤 자결하려 했지만 아슈레이가 그런 그를 설득해 하이델론에 앉혔대요.
아, 그 얘기 들었었지. 그 이후로 아슈레이의 더러운 뒷일을 처리하는 충실한 개가 됐다고.
샤크바리, 문이 열리려나 봐요.
좋아, 단숨에 부숴버리자.
문을 부수려는 작전은 다 알고 있으니 괜한 짓 하지 마세요. ESP 제어 장치도 최대치로 작동 중입니다.
야! 어떻게 된 거야? 들켰잖아!
어머?
그래서 우리가 깽판 벌이려는 걸 알고 경고하기 위해 온 건가? 아님 그냥 죽이려고?
물어볼 게 있는데 괜찮을까요?
이렇게 가둬놓고 뭐? 우리가 그렇게 호락호락해 보여?
잠시만요. 푸시라고 했던가요? 보안이 상사의 명령을 받고 이러는 건 아닌 것 같네요. 긴 시간을 살다 보면 보기만 해도 대충 무슨 사람인지 알게 되더라고요. 당신은 명령을 무시하고 독단적인 행동을 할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이 죄수들에게 무언가를 부탁한다. 분명 그만한 사연이 있겠죠. 좋아요. 궁금한 게 뭐죠?
무슨 소리야? 우리가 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면 상대 쪽의 정보도 얻을 수 있지 않겠어요? 거기다 이렇게 갇혀있기만 하면 너무 지루한걸요. 가만히 우리의 처우가 정해지길 기다리는 것도 싫고.
신도 권태를 느끼나요?
그럼요. 신이라곤 하지만 결국 본성은 인간이니까요. 얼마나 지루하면 자신을 닮은 생명체를 만들어냈겠어요?
치, 그래, 마음대로 해라. 난 몰라.
<laughs> 고마워요, 샤크바리. 그래서 뭐가 궁금하신 거죠?
아까 크리스티안, 아니, 하이델룬에 대해 얘기하셨었죠? 하이델룬이 그랬었나요?
그래, 얼마나 살벌하던지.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방아쇠를 마구 당기더라니까. 사람이 얼마나 많이 죽었는지.
아델론의 대장이었던 아슈레이는 자신의 지휘권을 다른 이에게 넘겨줬죠. 아슈레이는 베델로 올라갔으니 더 이상 하이델론으로 있을 필요가 없었으니까요. 다만 아슈레이 후임으로 온 하이델론. 그의 사정을 얼핏 들었는데 상당히 비참했던 모양이에요.
비참했다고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복수를 결심했지만 그 상대가 다름 아닌 가까운 동료였어요. 결국 감정을 이기지 못하고 복수를 결행하려 했지만 그 동료는 갑자기 사라져버렸죠.
그 멍청한 사람, 새로운 사람이나 찾을 것이지. 왜 그런 짓을. 주안이 그 사람한테 해준 게 뭐라고, 내가 해준 게 뭐가 있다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내가 그 사람을 두고 살라딘을 구하러 갔을 때 질투했을까? 왜 자신이 아니라 살라딘을 선택했는지.
표정을 보아하니 그 하이델론이란 사람과 아는 사이였나 봐요. 소중한 사람이었군요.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뭐? <laughs> 뭐하러 그런 이상한 사람을 좋아하는 거야? 어차피 딴 여자를 평생 마음에 품고 살 인간 같은데.
제가 그 사람이 평생 품었던 사람이거든요.
뭐? 그 여자는 이미 죽었다고 하지 않았어? 아니, 설령 살았다고 하더라도 셀 수 없이 긴 시간이 흘렀을 텐데. 그 사람이 어떻게 우리 앞에 있는 거지?
됐어요, 샤크바리. 그걸 알려줄 거였으면 진작 알려줬겠죠. 그럼 당신은 그 사람을 다시 만나고 싶은 거예요?
모르겠어요. 다만 그 사람이 저 때문에 느꼈을 고통을 생각하면 그 사람은 내가 자기를 기억하지 못해도 원망하거나 탓하지 않았어. 그저 혼자 다 감당했던 거야. 난 그 사람이 메비우스 우주 속의 작은 조각이라 생각하고 외면했는데, 그런데도 당신은 날 원망하지 않고 혼자 세상을 떠났지. 이제라도 내가 그 사람을 안아줘야 해.
당신들이 하는 이야기 조금 들었어요. 저의 영자를 보관하고 있단 얘기를. 답을 유도하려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그저 모든 영혼은 영자로 구성되잖아요. 신의 혼도 영자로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당신이 말한 그 사람의 영자도 어딘가에 보관되어 있지 않을까요?
맞아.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안타리아에 존재했던 모든 영자는 코드화되어 영자 보관소에 저장돼. 그렇다면 크리스티앙의 영자 코드를 로드할 수 있는 이너월드를 만들면 그를 만날 수 있어. 당시 상황밖에 기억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시도해보고 싶어. 복제품이라 해도. 이번에는 내가 그를 찾아가겠어. 하지만 이너월드를 생성하면 알파에게 바로 발각될 거야. 방법이 없는 것도 아니군.
푸시, 우린 시즈입니다. 그것도 모든 시즈들을 총괄하고 지휘해야 하는 상위 시즈, 넘버죠. 절대 우리가 규율을 어겨선 안 됩니다. 우린 마스터의 의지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잇는 자들입니다.
두 분을 풀어드리겠습니다.
뭐? 갑자기?
여러분들이 감옥을 나가더라도 이 방주에 큰 영향을 끼칠 순 없을 테니 괜찮겠죠?
<laughs> 아주 거만하시구만.
결정하셨나 보군요.
네. 해선 안 될 짓이지만 그를 만나고 싶어요.
좋아요.
좋기는 그냥 놀아나는 꼴인데.
이 문을 열어 나가시면 돼요.
안 그래도 그럴 거거든. 인간 주제의 명령질이야.
<laughs> 샤크바리가 벌레라고 하지 않은 것만으로도 당신을 인정한다는 뜻이랍니다. 그러면 저도 가볼게요. 샤크바리를 혼자 두면 또 무슨 짓을 할지 모르거든요.
감사합니다.
저는 그저 들어준 것뿐인데요. 꼭 원하는 바를 이루길 바랄게요.
네.
샤크바리, 왜 그 아이의 말을 잠자코 들어준 거죠? 이용당하는 거 알고 있었잖아요.
치, 몰라. 나도 나이가 들었나 보지. 나이가 드니까 괜히 마음이 약해진단 말이야. 옛날 같았으면 바로 죽여버렸을 텐데.
<laughs> 하여튼 솔직하지 못하다니까. 그래도 한 사람을 향한 마음, 정말 애틋하지 않아요? 우리가 만든 생명체들이 시공간을 초월한 사랑을 하고 있잖아요.
애틋은 무슨. 애초에 저 녀석을 이용하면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따르는 척한 거지. 너도 그걸 아니까 처음부터 그의 말을 들어준 거 아니야?
어머, 들켰네요.
됐고, 노란 대가리나 찾으러 가자. 그 녀석도 영자 상태일지 인간 상태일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무슨 일이죠? 격리소에 있던 샤크바리와 이스킨데룬이 탈옥하였습니다. 뭐라고요? 그럴 리가. 거긴 푸시가 지키고 있을 텐데. 아무래도 직접 가봐야겠군. 한 분만 남고 모두 절 따라오세요. 아무래도 큰 문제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 네.
알파는 어디로 갔죠?
네. 현재 탈옥한 샤크바리와 이스킨데룬을 추적하고자 1채널 이너월드로 진입하셨습니다.
<laughs> 역시 알파가 직접 움직이는군. 예상대로야. 여긴 제가 맡겠습니다. 당신도 1채널로 가도록 하세요.
하지만 알파께서 여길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넘버의 명령을 따르지 않겠다는 뜻입니까?
알겠습니다.
5채널 이너월드의 입장 포탈. 알파가 오기 전에 다녀오면 돼. 결과는 감당해야겠지만.
경고. 5채널 이너월드 포탈이 생성되었습니다. 입장할 경우 시뮬레이션의 오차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내 모습을 보면 엄청 놀리겠죠? 자기가 그렇게 보고 싶었냐면서. 그 비웃는 얼굴마저 보고 싶네요. 만약 날 기억하지 못한다면 나는 그때의 당신처럼 울며 끌어안아줄 수 있을까? 직접 확인해보겠어.